안녕하세요, 에딧킴입니다. 오늘은 좀 모습이 좀 <laughs> 그렇죠? 네, 오늘은 도싸철인이 3년 만에 신입생을 받는 날인데요. 바로 도싸철인 9기 프리테스트 날입니다. 네, 아침 일찍부터 이곳 잠실 수중보에는 철인들이 또 모여 있습니다. 오늘은 철인은 9기로 이제 도싸철인 9기로 입문하시는 분들이 32명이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테스트할 준비 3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자전거들이 색깔별로 또 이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오늘 안전한 훈련을 위해서 저희 도싸철인 자봉들은 이제 규칙을 위한 작전을 짜고 있는 모습들이에요. 인원이 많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회의를 하면서 안전에 주의하면서 훈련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아침부터 부지런히 다들 모여 있고요. 자, 여기 홍 부장님은 각각 이제 테스트 받는 멤버들의 자전거를 검차해주고 계십니다. 네. 자, 안녕하세요. 자, 어디서 많이 뵌 분이죠? 얼굴 좀 보여주세요. <laughs> 자, 오늘은 저희 남편이 도싸철인 9기로 또 입문하는 날입니다. 벌써 철인이 아니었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직 올림픽 코스도 한 번도 나가지 못한 철린이입니다. 네.
하프는 나가봤어요.
<laughs> DMZ 하프는 나가봤지만 올림픽 코스는 못 나가본 사람. 네. 아, 오늘 진짜 폭염에 더운 날씨인데 수트 입고 이제 준비하느라 땀을 벌써 많이 흘렸어요. 오, 땀이 줄줄줄줄.
네, 21번이요.
여덟, 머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수영 테스트 하러 갑니다. 우와, 여기 무슨 진짜 한강 수영장이다. <laughs> 사람이 엄청 많네. 네, 처음에 수트를 입을 때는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렇게 물 안에서 수트를 입는 게 요령이에요. 처음 입으시는 분들은 저희 선배들이 지금 다 하나씩 수트를 입혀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수영 스타트 직전이고요. 각각 이제 저희 선배들이 인간 부위가 되어가지고 저기 떠 있고요. 보트도 띄우고 카약도 띄웠습니다. 출발!
자, 한강에 다들 첫 입수를 시작했습니다. 와, 저도 한강 오픈워터 할 때 진짜 무서웠는데 <laughs> 프리테스트 테스트 할 때 생각이 새록새록 납니다. 다음 2조 출발! 와, 어머, 다들 엄청 열심히세요. 자, 이제 one lap을 돌고 다시 들어갑니다. 이렇게 세 번을 돌아야 돼요. 홍보장님을 돌아서 들어가야 one lap이 되나봐요. 자, 이제 차례차례 한 분씩 반환점을 돌고 있습니다.
26번.
왜 너무 힘드세요? 호흡이?
아유, 뭐
안 트여요?
중간에 발이 안 닿으니까
네. 아, 무서워서?
그러니까 이거 있는데도
부위 잡고 매달려 계세요.
이거 아니다.
응. 부위 잡고 천천히 얼굴 넣지 말고 발차기 하면서 천천히 가보세요.
그렇게 하고 온 건데.
아, 그래요? <laughs>
그렇게 하고 왔어요. 안 될 것 같아.
아.
와, 이게 장난 아니네.
<laughs> 아유. 자, 모든 철인이 다 완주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1번이 아니에요. 여기 1번도 있어요.
<laughs> 아, 여기도 한 분 계시네.
같이 계세요.
포기하신 분. 네.
혼자 있다 생각하지 마세요.
네. 제가 맨날 다 열심히 하는 모습만 보여드려서 그렇지, 이렇게, 예, 힘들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면서 들어오시는데, 네, 처음이라 많이 힘드셨나 봐요. 네. 네. 쉬었다 가세요, 천천히.
못 가, 이제 더 이상.
아, 몇 바퀴 하셨어요? 한 바퀴?
좀 이제 튀었으니까
아, 한 분 더. 좀만 더 쉬고.
첫 번째가 제일 어려워.
네, 첫 바퀴가 제일 어렵습니다.
첫 번째가 제일 어려워. 이제 두 번째는 숨이 튀어가지고 아까보다 쉬워. 아니, 머리를 쳐박는 순간 심장이 빡 들어. 숨이 안 쉬어.
아,
그러니까 평형을 해서 머리를 내보여.
얼굴만 안 담그면 좀 나아요.
네, 얼굴 안
예, 예.
배영도.
자, 이제 1번, 네, 1등이 나왔습니다. 4번 주자. 네. 오픈워터 처음이세요?
네?
오픈워터 처음이세요?
아, 에디킴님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아, <laughs> 자, 이제 2등도 들어오고, 3등! 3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한 랩 더 남았지? 다 했어? <laughs> 어때? 힘들어? 뭐가 힘들어?
수영 안 하다 하니까 너무 힘드네.
아, 그래. 숨이 안 트여지지. 자, 이제 수영을 마치신 분들은 수트를 벗고 위로 올라가서 사이클 준비를 합니다. 사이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클 전에 수모 반납하고 보급도 챙기고.
이거 지금 먹어도 돼요?
네, 드세요. 그리고 이제 다들
축하해요. 와우.
사이클 준비 중. 자, 이제 수영 뒷정리를 하고 이제 사이클 출발 대기 중입니다.
5, 4, 3, 2, 1, 출발!
출발! 조심히 다녀오세요. 조심조심. 자, 그 다음 2조.
손을 못 놓으시는 분들은 그냥 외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따라하실 필요 없고 손까지 다 하실 필요 없습니다. 두 명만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초보분들 중에서 이렇게 아직 cleat에 입문하지 않은, 평페달로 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아이유에서는 자전거를 놓고 뛰어갑시다.
그러나 원래 평페달의 고수가 더 많으신 거 아시죠? 2조 출발!
화이팅!
화이팅! 다녀오세요.
수고하세요.
3조 출발합니다. 자, 줄 맞춰서 한 줄로 다녀오세요. 자, 다음 4조. 4조 출발! 다녀오세요. 자, 여기 마지막 5조입니다. 와. 여기는 되게 단합이 잘 되나봐. 줄을 이쁘게 섰어.
앞에 보시고.
하이영 화이팅! 3, 2, 1,
5조 출발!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안녕하세요. 자, 저는 이렇게 잠실대교 아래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사이클 1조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2조도 들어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다음 런 준비 중입니다. 네, 고급 시원한 물을 준비하고. 자, 이제 사이클을 마친 선수들은 런을 뛰러 갑니다. 자, 3조 들어왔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네. 너무, 너무 더웠나? 자, 3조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4조 들어옵니다. 4조 고생하셨습니다. 자, 어깨 힘 빼세요. 어깨 힘 빼시고. 자, 물 한 모금 하시고 위에 올라가면 시원한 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가요, 라이딩?
아, 할만하죠, 라이딩.
아, 땡볕 라이딩.
아우, 근데 너무 더워.
자, 지금 7월 30일 정말 극한의 7월 7말 8초 제일 더울 때입니다.
아우.
네. 극한의 날씨가 매우 덥지만 그래도 끝까지 테스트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자, 런 출발합니다. 화이팅! 자, 런은 다 같이 출발합니다. 5km. 도싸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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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뜨거운 날씨에 다들 열심히 런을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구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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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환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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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열심히 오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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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반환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것도 맛있고.
자, 물샤워 한번 하세요.
자, 물샤워도 있고. 자, 난 콜라도 있어, 콜라도 있어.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대회장에서 볼 수 있는 물샤워.
화이팅!
화이팅!
반갑습니다.
자, 물샤워 한번 하세요.
아유, 물하니까 맛있는구나.
그냥 가십니까?
왜 이렇게 바빠?
와우, 훈련하시네, 오늘. 화이팅!
입으로 싸, 입으로 싸, 입으로 싸. 야, 물, 물.
<laughs> 화이팅! 출발! 여기 마지막까지 런 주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기록은 잘 체크되고 있나요?
네.
<laughs> 자, 다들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뛰어오고 계십니다. 이미 달리기를 마친 사람들은 쉬고 계시고요. 자, 오늘 프리테스트를 마친 소감이 어떻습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 철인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날씨가
네. 날씨가 진짜 덥죠?
다 했다 진짜.
자, 날씨가 더워서 보급에 아주 그냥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자,
번호 몇 번이에요? 22번이요.
22번. 아, 끝까지! 자, 마지막 주자. 거리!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런까지 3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와!
아까 이제 들었습니다.
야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3조입니다.
자, 이제 훈련 마치고 시원한 냉면, 콩국수, 탕수육을 조끼리 앉아서 먹습니다. 자, 이제 식사 마치고 마지막으로 단체샷 찍고 이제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제 점심도 먹고 단체사진도 찍고 오늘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도싸철인 9기 신입 프리테스트가 있었는데요. 그 신입 선수분들이 다 제 철인 입문 당시에 유튜브를 보고 철인 3종 입문을 결심하셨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입문할 당시에 영상 만들기가 매우 힘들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셔서 되게 뿌듯합니다. 네. 이제 도싸철인 9기분들과도 함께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같이 훈련을 할 거고요. 네. 점점 더 철인 3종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철인 인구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에딧킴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